그 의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일종의 그 관성의 모양으로 생각이 됩니다. 관. 관성의 모양으로, 그게 보통 이제 옷이라고 하는 것이 두드러지게, 예, 안에, 안에 입고 있는 옷은 뭐 다 그냥 그렇고 그렇죠. 그죠? 예, 요새 뭐 저녁에 한 번씩 티비 틀면은 한, 한, 한 시쯤 되면 나와요. <laughs> 좀 되면 나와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막 모델들이 뭐 하여튼 뭐, 뭐 레이스 엮고 했대. 그래 봤자. 예? 그래 봤자 그것은 그거다 이거라요. 예. 저 집에서 그거 안 사주느냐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 그래, 막 네 인생은 막 쇼핑제, 홈쇼핑제다. 막 그래 살아라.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 농담을 안에 있는 것은 그 용도가 밖으로 자기 어떤, 어, 활동 분야나 역할이나 기능의 어떤 속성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밖으로 드러나는 어떤 의상 있죠. 의상을 그 주로 이제 겉, 겉에서 이제 겉, 옷 중심으로, 어, 무엇을 관성의 환경 이렇게, 예, 머리에 기본적으로 정리해 놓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관성의 환경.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예, 우리가 수일주의 사람이, 수일주의 사람이, 예, 우리가 그, 어, 색상이 되는, 예, 목이 뭐냐면 식상이 되겠죠, 그죠? 예? 목이 식상인데, 예, 목이 식상의 색깔 되는 주로 이제 청색이다. 그래서 청색 계열의 옷을 입고 하, 있다 하면, 예, 식상의 기운이 자기에게 활발하게 움직여 응하고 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뭐예요? 관의, 관성과 조직성이라는 것은 멀어졌다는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뭐예요? 그 수의 토, 관성이 되는 토의 속성이 되는, 예, 황색이다. 예? 황색이 관성 그대로죠. 그죠? 예? 황색, 황색 계열의 어떤 그 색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강한 조직성, 예. 사회적인 환경, 이 사회성 이런 것들하고 굉장히, 예, 부합되어 있는 생활 환경이나, 어, 자기 그 직업적인 환경 이런 것들이 지금 부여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색이라고 하는 것이 꼭 뭐냐면, 예, 우리가 관형, 관, 관형 찰색 이래 이야기하죠. 예, 그래서 형색이 말이 아니다. 형색이, 예, 형색이 말이 아니다. 꼬라지하고 색깔이 말이 아니다 이거죠. 그죠? 색깔을 다른 말로 하면 좀 때깔 이래 보면 되겠죠. 그죠? 이게 그, 요, 이제 우리 관형에는, 관, 관이라는 게 대체로 좀 다가가서, 다가가는 측면이라면, 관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어떤 사물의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접근하는 어떤 방, 어떤 측면이라면, 이제 찰이라고 하는 것이 대체로 그 드러나져서 보여지는 것. 이렇게 보는데, 거기에서 가장, 예, 두드러지는 어떤 상징이 일종의 색이라는 것이 하나의 상징이라는 거죠. 상징.
그래서 이제 색깔이 맛이 같군, 그죠? 예, 대성부를 나무 무엇부터 알아보고, 예, 딱 떡잎부터 알아보고, 그 다음에 싹수가 어떻다고요? 노랗다, 그죠? 이미 싹수가 싹이 뭐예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돼요? 제일 처음에 예, 목의 그 속성으로서, 그죠? 목의 속성을 처음에 뭐, 모든 건 뭐냐면 우리가 청운의 꿈이 돼요. 청운의 꿈. 예, 청년의 꿈을 뭐냐, 뭐 청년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일성 맞습니까? 푸를 청자에, 예, 이게 춘자 써서 그죠? 그죠? 예, 청춘은 부른다 노래도 있죠. 그죠? 예, 이게 이 청이라고 하는 것은, 예, 우리가 고정된 어떤, 어떤 모든 어떤 그 사물 고유의 색상 외에 젊다 새롭게 시작한다라고 하는 그 속성을 드러내는 것으로서 이제 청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상대, 상, 상대적으로 뭐예요? 청군 뒤에 백구이 되죠. 그죠? 예. 그죠? 이게 늙어서 뭐냐면, 예, 머리가 어떻게 되고요? 예, 예. 이게 이, 이 푸르던 얼굴이 어떻게 되고, 예, 하얗고, 결국 마르고, 그죠? 메마르고, 딱딱해지고, 뭐 이런 어떤 속성이 주로 흰색으로 잘 드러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하나의 그 상징으로서, 예, 어떤 사물의 운동, 아, 어떤 운동의 단계에 진행되어 있다. 근데 싹으로 올라와야 될 놈이 뭐 벌써 뭐예요? 무르익은 색깔이죠. 그죠? 황색이라는 것은 만물이 양기 운동의 극단에 이르러서 무르익었을 때죠. 그죠? 그래서 평야에 일어나는 우리가 늦여름이나 초가을에 평야에 빛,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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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가 이렇게 베이삭이 휘날리는 걸 뭐라고 해요? 그죠? 무슨 물결? 황금 물결이 돼요. 황금 물결. 그 황금이 어딨냐, 이거예요. 예, 근데 황금색 물결이죠. 그죠? 그래서 황금 물결 이렇게 무르익어서 꽉꽉 들어찬 것이, 그죠? 그 속성이, 예, 색상으로는 황색이고, 그 다음에 물성으로서는 금이더래요. 금. 그죠? 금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 돌멩이 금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좁은 공간에 무엇을요? 가장 많은 가치를 담아놓은 상태. 예.